네, 제가 실수로 영상 정지 버튼 눌려가지고 이렇게 두 개로 올리는 점, 어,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, 어, 제품을 이게 벽에 기대가지고 이렇게 비교해봤습니다. 어, 길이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런스타 제품이 조금 더 길고요. 왜냐면 outsole이 두껍고 뒤쪽에 별 디테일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길게 나오고요. outsole 이제 아웃, 이렇게 신발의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, outsole이 이게 좀 더 두껍기 때문에 이런 실루엣이 나옵니다. 기존의 척 제품보다 이게 좀 더 둥글둥글하고 귀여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위에서 봤을 때 그렇게 심하게 뭐 사이즈 차이가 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네. 그래서 제품을 제가 착용해봐, 해봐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품을 착용해봤고, 음, 이런 느낌입니다. 지금 양쪽 다 이백칠십이고요. 어, 끈은 적당하게 타이트하게 양쪽 다 똑같이 묶어봤습니다. 제가 느끼는 안에 이제 느낌은 안쪽에 그 여유는, 어, 아무래도 척 세븐티즈가 조금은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발등이라든지. 근데 거의 차이를 잘 모르겠고요. 음, 거의 똑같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, 어, 런스타, 아, 그 척 세븐티즈 제품이 조금 더 여유로운 것 같고 조금 더 편한 것 같긴 합니다. 음, 네. 그리고 그 런스타 제품의 신발 자체가 약간 조금 무겁고, 어, 약간 묵직하다 보니 약간 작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뭐 작거나 그런 느낌은 받지 않습니다. 네, 벽 끝에 댔을 때 이 정도 길이 차이가 나고요. 네, 생각보다 뭐 그렇게 커 보인다거나 오버하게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제 생각에는 기존의 척 세븐티즈 제품에서, 어, 동일 사이즈 가시거나 한 반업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, 안 그러면은 이제 저처럼 꽉끈을 안 하시는 분들은, 아, 꽉끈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기존의 척 세븐티즈 꽉끈 사이즈에서, 어, 동일 사이즈를 가시거나 아니면 거기서 반업만 더 업해 가시고 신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느꼈던 부분, 느꼈던 점은, 어, 처음에 신발이 굉장히 커 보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고, 어, 그렇게 남성분이 신어도 그렇게, 어, 신발이 오버하게 보이지 않아서 좀 생각보다 부담 없이, 어, 기존의 척 세븐티즈 제품처럼 편하게 잘 신을 수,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